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 묵상, 오늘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또 건강한 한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이 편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사냥감에 눈이 팔려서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사 절 오 절 요절입니다. 너 간사한 인간아, 너는 남을 해치는 말이라면 무슨 말이든지 좋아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너를 넘어뜨리고 영원히 없애버리실 것이다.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로 가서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와 있다고 알렸을 무렵에 다윗이 지은 시라는 표제어가 이 시편 오십이 편에 붙어 있죠. 배경이 되는 이야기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 장, 삼 장에 계속 나옵니다. 사울 왕의 집착과 미움에 어, 절망한 다윗이 결국 난민이자 망명자의 삶을 택하게 되죠. 목숨처럼 사랑했던 요나단과 눈물의 작별을 하고 단신으로 난민이 되어버린 도망자 다윗이 놉이라고 하는 지방의 성소에서 그곳 제사장들에게 먹을 것과 무기를 얻은 후에 블레셋의 다윗을, 아, 블레셋의 가드를 찾아가지만 여의치 않게 됐어요. 그리고 그 후에 광야 아둘람 굴에 근거지를 두고 난민들의 우두머리가 되죠. 이 아둘람 굴이 유다와 블레셋 접경에 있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유대 접경에 다시 나타나게 되니까 사울 왕의 포악이 도져버렸어요. 이 일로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 신하들을 쥐잡듯 다그칩니다. 그 지역이 이제 베냐민 지파의 관할인 것처럼 여길 수 있게 되고 자기 또 같은 지파이기도 했고요.
너희가 나를 뒤엎으려고 음모를 꾸미느냐? 다윗이 이렇게 가까이 왔는데도 내게 귀띔해주는 놈이 하나도 없구나 하면서 역정을 내죠. 그때 사울의 신하 중에 에돔 사람인 도엑이 나서서 고자질을 합니다. 제가 이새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가 놉으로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과 만날 때였습니다. 그때 아히멜렉이 다윗이 해야 할 일을 주님께 여쭈어 보고 그에게 먹을 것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일부가 팩트이고 일부는 과장이죠. 어찌됐든 화가 난 사울은 다윗을 도와주었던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일족을 불러서 어, 다 모아놓고 젖먹이까지 다 죽입니다. 마치 전쟁 전에 예비 검석 같은 끔찍한 만행을 이스라엘의 왕이 저지르게 된 것이죠. 권력에 미친 왕은 이처럼 모두에게 끔찍한 흉기가 될 뿐입니다. 그리고 이때 학살의 앞장선 이가 또한 도엑이죠. 오늘 표제어대로라면 다윗은 도엑이 어떤 자인지 이미 파악하고 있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편 같은 기도를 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사 절 보세요. 너 간사한 인간아, 너는 남을 해치는 말이라면 무슨 말이든지 좋아하는구나. 근데 그 다음 구 절 오 절을 보니까 이미 학살 소식까지 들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넘어뜨리고 영원히 없애버리실 것이다. 너를 장막에서 끌어내어 갈기갈기 찢어서 사람 사는 땅에서 영원히 뿌리 뽑아 버리실 것이다. 큰 상처와 아픔을 겪은 한 맺힌 그런 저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어쨌든 도엑이 이렇게 밀고와 모함과 학살에 앞장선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그걸 애국이나 충성 또는 처세의 기회로 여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진리가 아닌 다른 것들에 집착하다 보면 사람은 맹목적으로 그것들에 끌려갈 수도 있죠. 진리만이 사람을 자유케 할 뿐이고요. 다른 것들을 따르면 결국 그것이 이기적인 욕망을 따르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인생과 사회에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죠. 그래서 기회라 여기고 날뛰다가 패가망신한 얘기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아침 큐티에 나오는 회남자에 실린 글을 한번 보십시다. 거기 회남자에는 명예와 욕심에 빠져서 사람의 도리를 저버리고 산다는 뜻의 글귀가 나옵니다. 축록자 불견산이다 하고 나오죠. 축록자는 사슴을 쫓는 사냥꾼을 얘기합니다. 어, 사슴록자죠.
어, 그 사냥꾼의 이 사냥꾼이 사냥감, 어, 이 사슴의 눈이 팔려서 불견산, 곧 주위의 산을 보지 못한다 하는 뜻이에요. 소화적인 목표에 빠져서 주변을 살피지 못하는 사람을 탄식하여 이르는, 이른 말입니다. 비슷한 말로 확금자 불견인이라는 말도 있죠. 돈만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사람은 마땅히 봐야 할 사람을 제대로 못 본다 하는 말, 말입니다. 이런 이들은 어, 개성 상인들이 남긴 말처럼 장사를, 장사는 사람을 남기는 일, 일이지 어, 이익이 그 사람을 가져다 준, 어, 사람들이 가져다 주는 거니까 이익을 쫓는 게 장사가 아니라 사람을 쫓는 게 장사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이익을 가져다 준다. 이게 개성 상인들의 상도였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해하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아침가족 여러분, 우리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이기적 욕심에 사로잡히면 사람도 잃고 하나님도 잃고 자기 자신도 잃게 되죠. 칠 절 보세요. 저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의 피난처로 삼지 않고 제가 가진 많은 재산만 의지하며 자기의 폭력으로 힘을 쓰던 자다 하는 그런 삶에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조심하고요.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어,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점에서 성찰도 이루고 또 새해도 준비하는 마음가짐도 필요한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어, 진리가 아닌 다른 거짓들을 쫓으며 우리들의 삶을 스스로 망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남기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자녀들도 하나님의 집에 푸른 나무 같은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